안녕하세요. 김재준입니다. 아, 최근에 국가직 구급 시험이 끝이 났죠. 제가 그래서 수험생들 의견을 좀 보니까 행정학이 만만치 않았다가 결론이죠. 근데 작년에 국가직 구급 시험 치고 나서도 수험생분들이 굉장히 행정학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근데 결이 좀 달라요. 작년 국가직 구급에서는 이론에서 굉장히 어, 심도 있게 나오다 보니까 어, 어려움을 겪었고요. 올해는 어, 법령에서 어, 지엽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많이 어려움을 겪었죠. 작년하고 좀 결이 다른 게 뭐냐면, 작년에는 이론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조금 뭐 유추를 좀 해보려고 노력이라도 했는데, 올해는 법령이다 보니까 유추하는 것도 사실은 어렵죠. 자, 그래서 시험 문제 어려웠는데, 그럼 대체 이러한 행정학, 특히나 객관식 행정학은 어떻게 출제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물론 인사혁신처 출제 패턴도 있고요. 기타 이제 군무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경찰 간부 등 기타 이제 객-, 객관식 행정학 시험들이 있지만 이 다 패턴 다 유-, 어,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 패턴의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특정 전공 서적 내용을 그대로 출제하는 거예요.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할 때는 가끔 이렇게 문장을 좀 조정을 해서 출제하기도 하지만 사실 대부분 뭐 인사혁신, 인사혁신처 출제 문제도 그 전공서적이 있어요. 그 전공서적에 있는 그 문장을 하나 떼와가지고 어, 출제를 그대로 하죠. 그 문장을 살짝 틀어서 틀리게 내고 그대로 넣어서 이제 옳은 지문을 하고, 사실은 그 전공서적에서는 그 문장에 대해서 배경이 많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 문장이 옳다 틀리다 판단이 되는데, 기출문제에서는 당연히 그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올해 국가직 구급 문제 중에 어, 국고채무 부담 행위라는 게 있었죠. 이 국고채무 부담 행위하고 또 내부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계속비란 개념이 나오죠. 이 국고채무 부담 행위랑 계속비는 우리나라 국가재정법이 있잖아요. 이 국가재정법에 있는 내용 가지고 이 또 정답 선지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어떤 게 한 거냐면 이 새 재무행정학 있죠. 요 책이에요. 윤영진 교수님이 쓴 책인데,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사실은 그냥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그대로 가져온 내용들이에요. 이게 제가 이제 뭐 모든 문장을 가져오긴 그러니까 딱 한 문장 정도만 제가 가져왔어요. 국고채무 부담행위는 대상 경비가 한정되어 있지 않으나 계속비는 공사나 제조 및 연구개발 사업에 한정되어 있다. 자, 이게 리을 선지죠. 위치를 바꿔서 이제 틀리게 해서 리을은 이제 정답 선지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한단 말이에요. 나머지 기역, 니은, 디귿도 이 책에 같은 책 페이지에 그대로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야, 그럼 전공 서적을 열심히 공부하면은, 어, 문제를 다 맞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겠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laughs> 당연한 건데 문제는 그 전공 서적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제 방금 제가 소개해드린 것은 어, 재무행정에 한정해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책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제 좀 많이 출제됐던 책이 새 행정학이라는 게 있죠. 새 행정학. 새 행정학도 새란 단어가 보이시죠? 새로운. 자, 이때는 새 재무행정학과 이 새 행정학.
보시면은 두 번째 저자 보시면은 여기 윤영진 교수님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 총론서에도 참여를 했고 결국은 이 재무행정은 이제 본인 전공이시니까 별도로 이제 어, 책을 내신 거죠. 근데 이 페이지가 좀 두꺼워요. 새 행정학만 보셔도 두껍고요. 그리고 새 행정학에서만 출제하는 그것도 아니고요. 또 이 개론서에서 한국행정학, 이 또 유인병 교수님 책이죠. 이분의 책에서도 좀 가끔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전공서적 제가 하나만 이제 재무 쪽만 하나 보여드렸는데 새 인자, 인사행정론, 그리고 뭐 조직이론, 그 다음에 지방자치론, 정책학, 뭐 정책학 원론 이런 것들 전부 다 개별 전공서적이 있어요. 칠 급 문제든 구 급 문제든 사실은 대부분 이 책 안에 다 들어오긴 해요. 그리고 가끔 또 빠지는 것도 있어요. 이 책에서도 빠지면 다른 이, 어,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전공자들이 쓴 책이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 보시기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사실상 불가능하겠죠. 여기 제가 가져온 이 새 재무행정학 책만 해도 상당히 두께가 상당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행정학만 공부하신 분들이 아니잖아요. 여러 과목 중 하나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행정학에서 어, 이론적인 것을 내가 더 보강하겠다고 과거에 출제 안 됐던 이 전공서적에 있는 이론까지 다 보시기에는 사실상 불가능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기출문제 위주로만 학습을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제 앞서 올해 어려웠던 이유가 법령을 단순히 변형해서 출제하는 문제죠. 그러니까 올해 이제 특히나 예측이 좀 안 됐던 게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이죠. 이게 지원법에서 그냥 지원법에 나오는 그 조항 있죠. 그 조항 내용을 여기 이제 대통령에게 제출인데 이 행안부 장관한테 제출하는 거잖아요. 여기 그냥 살짝 틀어서 내는 거예요. 딱 바꿔가지고. 자, 그러면은 법령을 이제 출제를 깊이 있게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지방직 남았으니까 <laughs> 지방직 대비해서 법령을 내가 공부해 보겠다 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 행정학에서 관련된 법령이 제가 대략 뭐 세어보니까 한 오십 개 되더라고요. 오십 개. 법령 목록만. 그래서 특히 이제 국가재정법 백이 조까지 있고요. 지방자치법 이백십일 조까지 있어요. <laughs> 세부적인 항 다 더하면은 올해 시험 중에서도 지방자치법 굉장히 세부적인 어, 조항까지 물어본 문제도 나왔잖아요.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번에 비영리단체 뭐 지원법이 나왔다고 해서 비영리 민-, 어, 민간단체 지원법을 우리가 모두 다 본다. 과연 그러면은 출제가 안 됐던 조항까지 우리가 어, 보신다고 해서 기억이 나시겠어요? 분량도 엄청나게 많겠죠. 그리고 과거에 출제됐던 범주는 또 안 보실 건가요? 다 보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한번 출제됐다고 해서 다시 이 법을 다 보는 것은 사실상 어, 불가능하고, 실제 본다고 하더라도 그 문제를 출제됐을 때 이게 맞는 내용인지 틀린 내용인지 알기가 참 어려워요. 너무 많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 그렇기 때문에 법령 문제도 과거에 출제됐던 법령, 자주 출제됐던 법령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국가재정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방자치법이라든가 이 정도까지만 우리가 커버를 해야 되지, 뭐 가끔 한번 나왔던 그 법령 나왔다고 해서 그 법령 모든 조항을 다 보겠다. 그건 굉장히 어리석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출제됐던 조항 보시고요. 그 다음 당연히 이제 이거는 보셔야겠죠. 최근에 제정, 어, 개정된 내용들이 있죠. 개정된 내용들은 어차피 뭐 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행정 강의하시는 분들이 다 이제, 어, 강의 때 말씀을 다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개정된 내용 위주로 보시면 돼요. 근데 내가 뭐 이 비영리 뭐 민간단체 지원법, 어, 내가 보니까 대통령이 아니던 것 같던데 뭔가 이상하던데. <laughs> 자, 이거는 결과론적인 얘기죠. 뭐 다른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뭐 선지가 어, 이게 뭔가 틀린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그 뭐 유추해서 사실 골라낸다는 것은 뭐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사실은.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빨리 찍고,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면은 빠르게 찍고 넘어가시는 게 어, 빨리 합격하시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올해 그 뭐 해설 영상을 학원 영상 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올해 국가직 행정학에서 한 팔십오 점 정도 받으시면 어, 충분히 합격하시는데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 같은 것을 그냥 찍-, 빨리 찍는 거죠. 찍으면 우리가 영 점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기대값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 한 팔십오 점 정도는 기출문제만 어, 잘 보셨더라도 어, 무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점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치시고 나서 내가 과연 이 새로운 법, 법을 몰라서 이 점수를 많이 못 받은 건지, 아니면은 내가 과거 기출문제를 놓친 게 있어서 좀 잘 점수가 좋지 않은 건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행정학 올해 백 점 나온, 물론 백 점 나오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제가 뭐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백 점이라는 게 분명히 한 팔십오 점, 구십 점 노력을 해서 다가, 다가갈 수 있고, 나머지 뭐 객관식이니까 한 두세 문제 정도는 수험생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뭐 잘 찍어서 백 점 나오신 분들 분명히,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그럼 그 백 점 받으신 분들이 정말로 이 법조항을 알아서 백 점 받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괜히 지금 공부하시던 패턴, 공부하시던 교재, 뭐 올해 법령이 세부적으로 나왔다고 해서 뭐 교재를 다 바꾸신다든가, 아니면 또 법령을 갑자기 또 사가, 법령집을 사서 보신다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하시던 대로 기출문제를 무한 반복 잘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그래서 세 번째 효율적인 수험 전략이라고 했는데, 이 기출문제하고 기출문제를 반영되어 있는 기본서 이해 숙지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학원가에서 뭐 저 행정학뿐만 다른 이제 과목도 마찬가지일 텐데, 이 수험서라는 것은 결국은 과거 출제했던 문제를 쫙 모아서 만든 게 수험서예요. 뭐 물론 최근 트렌드도 일부 반영이 돼 있겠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그 대부분 기출문제 위주로, 왜냐 애초에 이 출제되는 문제라는 게 어, 과거에 출제했던 문제에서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그 비율이 높으면은 시험이 쉬운 거고요. 그 비율이 좀 낮아지면 시험이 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출문제를 정확하게 숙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법령 부분은 올해 뭐 심화, 심도 있게 좀 지엽적으로 나왔긴 했지만 어, 최근에 법령 개정사항 위주로 확인하세요. 어차피 다른 수험생들도 그거 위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뭐 내가 불리할 이유는 전혀 없고요. 다만 올해 조금 제가 합리적인 좀 의심을 해보자면 그 이해충돌 방지법 있죠. <laughs> 자, 이게 작년부터 너무 지엽적으로 조항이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죠. 올해, 올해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해충돌 방지법은 아무래도 이 문제 은행이다 보니까 분명히 이 최근에 이 기출문제 풀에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시간이 당연히 지방직 이번 시험 구 급 전에 이해충돌 방지법은 뭐 여러분들하고 좀 차근차근 전체 조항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 기출문제를 잘 보시고요. 결론이 그거죠. 기출문제만 여러분들이 반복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고, 그리고 이 최근 법령 개정 사항만 확인하시면 되고, 이 정도 내용을 가지고, 이 정도 내용을 가지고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유추해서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동일한 문제는 당연히 쉽게 해결하실 거고, 그리고 또 소거가 가능하죠. 올해 어, 국가직 구 급에 블록체인 나왔잖아요. 블록체인 문제를 제가 이제 또 카페에 누가 질문 올리셨던데, 어, 너 요약집에 블록체인 빠졌던데? 제가 답변 단 게 소거해서 가능하잖아요. 근데 블록체인 당연히 제가 다음 이천이십오 년 책, 책에는 당연히 집어넣어놨어요. 기출문제 나왔기 때문에. 근데 뭐 앞으로 안 나왔던 문제까지 이런 걸 다, 어, 기본서에 반영하기에는 너무 책이 두꺼워지고 수험 생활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시는 게, 어, 좋다는 거고. 자, 그리고 이 새로운 문제, 새로운 문제고, 이것도 아까 방금 말씀드린 내용인데 다른 수험생도 다 같은 상황이죠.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상대평가잖아요. 상대평가. 뭐 어디 행정학 박사님하고 경쟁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그러니까 출제가 안 됐던 새로운 유형 문제는 유추를 좀 해보고 안 되면은 빠르게 찍고 넘어가시는 게, 어, 수험 생활을 줄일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뭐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어, 수험 생활 하시는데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